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교양과 지식을 넓혀드리는 랭킹티비입니다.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힘들어했는데요. 그와 반대로 대박을 친 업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배달업계인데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배달업에 뛰어들었는지 과거 배달업 종사자분들 수와 비교해보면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만 구천 명이던 배달업 종사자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는 무려 이십삼만 칠천 명으로 두 배 이상 늘었는데요. 또한 배민커넥터나 쿠팡이츠 같은 주문 중개 플랫폼 업체는 서른일곱 개, 바로고 등 배달대행 플랫폼 업체가 쉰한 개이고 각 지역에 있는 배달대행 업체는 무려 칠천칠백구십사 개나 됩니다. 이렇게 급속히 성장하면서 부작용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바로 잦은 교통사고 발생이 그 한 예입니다. 열 명 중 사 점 삼 명은 최근 육 개월 사이에 교통사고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주요 사고 원인은 촉박한 배달 시간에 따른 무리한 운전 등이 주 원인이라고 하네요. 배달원들의 월 평균 근무일수는 이십오 점 삼 일이고 월 평균 소득은 세전 삼백팔십일만 원이며 보험료 등의 고정 지출이 구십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배달 건수는 주말 기준 하루 사십이 점 삼 건, 주중에는 삼십칠 점 사 건이며 하루 평균 운행거리는 주중에는 백삼 킬로미터, 주말엔 백십칠 킬로미터라고 하네요. 소비자들에게 배달료로 얼마를 주로 지불하냐고 여쭤봤더니 오십칠 퍼센트가 평균 이천 원대를 쓴다고 답했고 삼십일 퍼센트는 삼천 원대를 쓴다고 답해 주셨습니다. 배달앱을 이용해본 경험자분들은 팔십팔 퍼센트에 달했는데요. 사십이 퍼센트의 이용자분들은 월 삼에서 오 회 이용한다고 답해주셨고 삼십팔 퍼센트의 분들은 월에 한두 번 사용한다고 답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배달원 분들에게 근로 여건 개선을 위해 무엇 하면 좋겠냐고 여쭤봤더니 많은 분들이 배달 수수료 체계를 개선하기를 원했습니다. 이상으로 배달원에 대한 요모조모를 살펴봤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배달업이 호황이었지만 근래 들어서는 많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바깥 출입이 늘면서 예전처럼 배달이 많지가 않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